안녕, こんにちは. Hi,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지금이, 어? Hi. 제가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킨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그냥 여러분한테 얼굴 보여주려고 켰어요. 신짜. 음. 그래서 켰습니다. 다른 건 없고요. 예은이다 맞습니다. How are you? I'm 음, not bad. 파파파. 하이요. 아리가또. I love you, baby. You did it great on Good Girl Baby. Thank you, thank you. 퇴근하고 씻고 누웠는데 행복해졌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아휴. 잠깐 인사하려고 켰어요. 안녕? 왜 부르나요? こんにちは. 음, 음, 진짜 아무 말도 안 하죠. 진짜 얼, 얼굴 보여주고 서로의 안부를 묻으, 물으려고 온 거기 때문에 이제 연습 이제 곧 시작해요. お化粧してますか?今は 선크림 뭐라고 해요? 선크림? 여러분? 선크림이랑 립 발랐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벌레가 자꾸 연습을 네 해야죠. 잘 지내세요? 잘 지냅니다. 잘 지내야죠. <laughs> 누가 한 명 저 얘기할 줄 알았어. 음, 오렌지. 음. 여러분은 그럼 지금 다들 퇴근하고 있는 건가? 퇴근 시간대죠? 그쵸? 음... What games are you playing recently? 음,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가끔 해요. 근데 요즘은 게임할 시간도 없어요. <laughs> 퇴근하고 밥 먹고 조만간 빨리 볼 수 있겠죠? Hi, I'm from Thailand. สวัสดีค่ะทุกคน 뭐지? 찰, 찰나쿤. Please wink one more again. Okay. 자, one, two. 음, 오십 분 되면 꺼야겠다. 元気ですか?はい、私元気です. <laughs> 주말 요정 大好き. <laughs> 참고로 한국 분께서, 그쵸? 그쵸? 저 이상하게 주말에만 오죠? 저는 회사가 비어있고 사람 없을 때 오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음흠. 그쵸? 예쁘죠? 예. 음, 아리가또. 아, 그리고 제가 자꾸 리모랑 젤리 올리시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많으시던데, 리모랑 젤리는 저의 강아지가 아니고요. 우리 이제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 그러니까 헤어쌤이랑 스타일리스트 쌤의 강아지입니다. 제가 강아지를 원래 무서워하는데요. 작은 강아지는 제가 살면서 처음 봐서 만지고 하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근데 생각보다 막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올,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고민이 좀 되긴 하는데 제 소신껏 행동하겠습니다.
I like your hair. Thank you. 셀리랑 리모는 제가 살면서 처음 안아본 강아지들이에요. カラーコンタクト知ってる?今?私、カラーコンタコンタクトは舞台の上だけで、はい、知ってます。します。좋아하는 간식. 요즘은 수박. 어, 막, 뭘까. 오십 분이네. 그럼 요즘 듣는 노래 하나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요즘은 비비님의 사장님, 아, 너무 길어. 사장님 도박은 하면 나와요. 그리고 아니면 뭐 카지노라고 쳐도 나올걸요? 猫は好き?私は、えっと、動物はちょっと見るだけでいいです。 맞나? 그러니까 보는 것만으로 만족합니다. 아, 일본어도 이제 까먹네요. 공부할 때가 됐어요. 북걸 많이 봐주시고요, 여러분. 저는 이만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뭘까 이거는. 저는 가도록 할게요. 벌레가 자꾸 간지럽게 해요. 갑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またね.